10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무슨 문제냐면은 지금 평행선 AC와 DE가 있어요. 그래서 평행선에서의 삼각형의 넓이 문제입니다. 자, 삼각형 ADC가 있는데 ADC 이 삼각형하고 넓이가 똑같은 삼각형이 어떤 삼각형이냐면, 자, 밑변을 AC라고 하고, 자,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면 AEC를 만들면 바로 이 지금 빗금친 삼각형과 삼각형 AEC의 넓이가 똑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구하라는 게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문제이지만 우리는 지금 뭘 구하면 되냐면 바로 삼각형 AEB, 삼각형 AEB의 넓이를 구하면 됩니다. 자, 삼각형 ABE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삼각형 AHE, 삼각형 AHE의 넓이에서 삼각형 AHB의 넓이를 빼주면 그러면 바로 삼각형 ABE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AHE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가 16이니까 16 곱하기 높이 8. 그럼 약분해서 8이라고 쓰고 8, 8이 64 빼기, 그리고 AHB의 넓이는 자, 2분의 1 곱하기 5 곱하기 8이라서 약분하면은 5, 4, 20. 자, 빼주면은 바로 44가 바로 삼각형 ABE의 넓이고, 삼각형 ABE의 넓이가 바로 삼각형 ABCD 사각형의 넓이와 똑같다. 정답은 44입니다.